오, 이거 look at it. 되게 예쁘네요. 여기 항아리, 항아리도 있어요. Mom, you like the 항아리?
Yeah, I like them.
<laughs>
Traditional Korean set menus.
Wow.
이런 분위기 너무 좋아.
음.
야.
오, 와, how is it? 어때요?
어머니 진짜
어머니 의상이 잘 어울려.
It's really.
It is like museum, I guess.
It looks like a museum, yeah.
Yeah, yeah.
It does.
어, 여기 그 불고기, 오, 불고기 한정식.
불고기 한정식. 어, 근데 왜 이렇게 싸?
싼데?
굉장히 싼데요?
반찬이 엄청 많이 나오는 거잖아요, 저기.
맞아요.
오.
반찬이 엄청 많이 나왔어요.
아, 나온다. 시작됐다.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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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머머머머머머.
아,
어머머머.
이게
지금 깜짝 놀라셨어. 네.
너무 양이 많아.
저 놀라지, 사실.
지금 숫자 세고 계셔.
여러분 말도 안 돼.
에스토니아 사람들은 밥 먹으면 다 먹어야 돼요.
아, 진짜?
그것 때문에.
아.
그 나라의 문화구나, 에스토니아는.
네, 맞아요.
근데 한국인이 봐도 이거 엄청난데요?
진짜 많이
와, 요즘 보기 힘들어요.
가성비 짱인데.
그리고 무료 리필이었어요. 계속.
리필이요?
네, 계속 무료 리필. 계속.
우와, 야 이거
저거는 눈치 보여서 달라고 못해.
야 이거 엄청난데.
난 괜찮아.
이만 이천 원.
네. How many are there? Do you want to count?
Uh, twenty-two I, I counted.
Oh, really?
이십이. 네, 벌써 계속
빛의 속도로
미리.
네, 미리 미리. 근데 가장 먹고 싶은 거, like, is there anything you want to eat the most?
Shark.
Shark?
Shark?
네, 맞아요.
This one the shark.
Shark?
동백이 어, 경주 special.
저 상어 고기가 그 경주에 가시면 큰 릉 있죠?
네. 네네네.
그 릉 안에서도 발견이 됐어요.
아, 진짜요?
그러니까 옛날 경주 사람들도 먹었던 상어 고기를 지금도 먹고 있는 거예요.
옛날부터. 그래서 대구도 경상도니까 제사상에 항상 상어고기가
그렇죠.
아,
그러니까요.
네.
Enjoy.
Enjoy. I want to try the pancake.
오, 팬케이크.
전 와, 이거 너무 맛있겠다.
어, 파래죠. 진짜 난리 났다.
남동생 거의 다 혼자 밥이랑 와.
어, 젓가락질 왜 이렇게 잘해?
Pancake is really good.
Pancake is really good, right? It's really, really chewy. 음, 제가 가장 먹고 싶은 거는 여기 궁금한 거는 여기 이거 과일 반찬.
아, 볶음장아찌.
너무 맛있어요.
예, 맛있습니다.
저도 처음 먹었어요, 그때. 음? 맛있는데? It's like candy. This one is like candy, spicy candy. Try out the bulgogi, Emma.
Let's try.
불고기 무조건 맛있지.
아, 난 불고기 실패한 집이 없어. 어머니 좋아하신다.
Sweet and sour and, and salty and all the tastes good together. Mm. Yes.
야.
Yes. Please put me one piece.
음.
음.
아, 저 쌈에다가 확 그냥.
Sorry.
음.
How is it?
Mm. It's really good.
Really good.
Yeah. Mm. Wow.
불고기 맛은 사실 세계 어딜 가도 다 통할 수 있는 그런 맛이라서.
다 통해요. 네.
맞아요.
전 불패.
저는 이제 불패.
저는 불패예요, 불패.
Oh, that mom. You wanted to you wanted to try the shark.
I want to try it.
상어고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살짝 향이 좀 있을 텐데.
꼼꼼한 그 향이 탁 나는데.
있는데 어디 한번 봅시다.
네.
Hmm.
홍어와 조금 비슷한 맛이 나요. 은은히. 처음이지.
It's really good.
오!
Really good까지 나왔어.
Really good?
Okay, I will try.
That is so interesting. Uh, It feels like a first, first It felt like sweet at the beginning, and then it felt like fish.
Interesting or good?
It's so weird. Is it like uh, maybe dried or smoked or?
동생이 기미상궁 한 번 하고.
그렇지, 엄마가 밥 주시고.
그다음에 엄마가 이제
안전하게.
It is salty and good.
Very good.
Yeah.
Wow. Shark is good.
Really Shark is good. Man, man, I didn't think I would be a fan of shark.
어, 에스토니아인 분들한테 상어 맛이 있나 보다.
향을 잘 잡았나
아, 근데 한국 분들도 상어고기 잘 못
잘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네.
오호.
홍어랑 비슷해요.
재밌다.
약간 한 번씩 톡 한 번 쏘는데.
이야. 오호. 아유, 잘 드신다.
아, 되게 신기하다.
이제 제가 너무 궁금해요.
어,
먹어본 적이 없으니까.
오.
가보세요. 경주 가보세요.
먹구나.
여기 이제 레트로 카페입니다. This is a retro cafe. Let's go inside.
Go in.
여기 되게 유명하죠.
다방이야, 다방.
네.
Oh, what do we have learned?
Let's phone to home.
Yellow
Ah, yeah, we can phone home. This is like old style Korea.
그렇지.
우와, 웬일이야.
아, 다방 옛날 다방.
Oh my God.
Touch by touch 한번 가야 돼. Touch by touch.
진짜 좋았어.
이야.
마제.
마이클 잭슨.
여기 다 자개죠.
이게 웬일이야.
사진도 예쁘게 나오고.
아하.
아니 그 옛날 차 있었어요. 그 계란이 계란이랑 네 쌍화차. 네.
쌍화차.
옛날 커피도 있어요? 옛날 커피. 네, 다방 커피. 네, 맞아요, 맞아요.
다방 커피, 그렇지.
와.
뭐야? 요즘에 수플레도 나와?
아, 맞아요.
가지?
진짜 오랜만이다.
와, 저 진짜 소름 돋아. 오랜만이어서.
Is there anything similar here that it what used to be in Estonia?
Of course, mm. I recognize uh, L Ps, of course,
네.
여기 이제
stars and uh, and uh, brown furniture.
아,
It is also.
Oh, okay.
아, 맞아 맞아 맞아.
골드스타, 골드스타, 골드스타.
때리면 나와요.
골드스타.
때리면 나오는 것까지 알아.
어머, 어떻게 알아?
봐봐. 엠지 아니야. 이거 엠지 아니야.
나도 이쪽이에요.
아니, 소름 초반인데 그걸 알아?
If we're talking about yesterday. Oh.
Yeah.
Oh my God.
Wow.
이야, 이 프림, 프림, 프린트 하는 거 봐. 어떻게 이거.
할머니도 그렇게 마셨어요.
둘, 원래 둘 셋으로 가야 돼요.
그러니까.
프림 둘.
저 궁금한 거 있어요. 궁금한 거 있어요.
어, 뭐, 뭐, 뭐.
쌍화차에 왜 계란 넣어요?
좀 든든하게 먹으라고.
아, 그냥 양 많게 하려고.
네, 그냥, 아니, 든든하게 먹으라고.
예전에는 계란이 쉽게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었으니까.
계란이 귀해서.
아, 그래서 먹는구나.
예.
그리고 이게 여러 가지 썰이 있어요. 여러 가지 썰이 있는데.
약간 아침밥 대용으로 먹잖아요.
맞아요. 그렇게 먹기도 하고 그 첫 시작이 그 여기 서울에 인쇄소가 많은 그 종로 을지로 쪽이 있어요.
예. 종로, 예. 예, 예.
근데 거기서 인쇄했을 때 좀 빳빳하게 할 때 쓴 게 뭐냐면 그 계란에서 흰자예요, 흰자. 흰자면 빳빳해지는 건 옛날에 왜 그 유럽에서 수녀님들이 빳빳하게 때 흰자 쓰잖아요.
그쵸, 그쵸. 예, 예, 예. 그래서 나왔잖아요.
그 남는 거 타르트 만든 거잖아요. 똑같이 여기도 남으니까 영양가도 좋고 먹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예, 예.
네.
둘 다 엄청 예쁘다.
Get a good picture of it.
와.
We're not gonna see it after this.
Yes.
와, 근데 저 건더기 진짜 많다.
그림 같아요.
아, 건더기 진짜 짱이다.
저 너무 고급인데?
Maybe it's soy soy sauce.
It is smelling.
Oh, it smells like nuts. A lot of nuts.
궁금하다. 저 약이 약재인데?
Mmm. What?
Whoa.
This is so good.
어? 잘 드시네, 동생분이.
엄청 좋았어요. But turn it around, move it around a bit. 저기, 저기 노란색 거.
That's an egg.
계란. 계란.
They put egg into into tea.
That's a yellow egg.
But no, no, you don't break the egg yolk.
Ah, okay.
Oh, okay.
You don't break the egg yolk. Then you take it. The egg.
Take it all.
Yes, the egg yolk. Yeah.
Oh, okay. Okay, okay. That's
한 방에 넣어야 돼.
단백질차.
이거랑 시작할게요. 저도 같이.
아, 인절미.
아, 이제
아주 그냥 어머님이랑 같이 가서 그냥 한국의 많은 모습들을 보여드렸네.
맛있었어요.
아, 우리 동생 쌍화차 매니아 되겠네.
네, 아이스크림 맛있네요. 음, how is how is your drink?
I haven't used to drink uh, coffee in uh, nine, uh, uh, eighties.
아,
So I cannot compare.
아 그리고 그래서 지금 비교하지 못해요, 옛날 커피랑.
Would you like to see it?
It's just a egg.
남았어요. <laughs> 먹어봐요. You try, have the egg. We're waiting. 우리 다들 기다리고 있어요.
Okay, sure.
도전.
네, 먹
할 수 있어. 화이팅!
아이고, 동생이 또 하라는 거 잘하네.
Oh, it's amazing.
No. Kuidas on?
It's normal.
아, 별로. 아,
아니, 아니, 별로 아니었어요.
고소하지 뭐.
괜찮, 괜찮은데?
I think it had the taste of the tea, <laughs> kind of.
Ah, okay.
아, That was tasty?
Yeah. Yeah.
아, 맛있었, 맛있었어요.
와, 근데 가족끼리 되게 잘 보낸다.
되게 좋다.
그러니까.
숙소.
자, 이제 숙소 갑니다.
소
야.
아우. 와.
이랍니다.
아니, 너무 좋은 데 왔다.
홀은 캡슐이었는데.
너무 좋은
비싸 보이는데?
캡슐이야.
왜 그러세요, 여러분?
제작진 놈들.
그래.
제작진 놈들.
우리 몰라.
야.
다음에 다음에 가세요. 오.
느낌 좋은데?
저도 처음 들어보니까 되게 신나요.
Let's go.
우와, 완전 깨끗하네요.
오, 너무 깔끔하게 잘 돼 있다.
이야.
다 요즘 기계들이 있었어요.
오,
다 요즘
비싸다, 비싸다. 지금 분해가 난다, 지금.
잘 떴네, 잘 떴어.
여기는 팔 인까지 갈 수 있다.
잘 떴어. 와.
세상에나.
저 방.
비싸겠는데?
There's like a, a bedroom. Mm. Look at the ceiling.
Oh, wow.
The ceiling looks
저걸 살렸네. 천장을 살렸어.
그렇지. 아. 위에 그 서까래를 살린 거야.
그러네.
한옥의 서까래를. 와.
아, 저거 맨 처음 만들 때부터 저렇게 딱 잡고 들어간 거야.
맞아요.
Here is uh, uh, history and modern world together because this kitchen is very modern.
Yes, it is very modern. 되게 모던하네요.
Yeah.
여기 와, beanbag.
Yeah. Yeah, yeah.
그치, 맞아요. 여기 이제 아,
Oh,
Oh my god.
is it is it possible that we can use it today?
어, 사용할 수 있어요.
Oh, wow.
와, 대박인데?
I was thinking that
아, 저기 엄청 비싸겠다.
야,
여기는 비싸다.
그리고 위치도 너무 좋았어요.
저기 비싸. 위치가
저기 황리단길 가까운 데 있는 거죠, 저거 지금.
사 분 거리에요.
에이, 여기는 내가 이게 가격
아, 여기는 무조건
사십삼만 원.
아,
평일에 사십삼만 원.
이해할 수
잠깐만, 평일이면 평일에 가야지.
아.
한국 왔는데 삼겹살 안 먹으면 미친 거 아니에요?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예요.
맞아, 미친 거예요.
미쳤어요.
삼겹살.
미쳤어요.
야, 이거 참. 미치겠다, 이거.
아, 냉동 삼겹살, 냉삼. 어우.
아, 요즘 또 냉삼 또 예, 끝내주지 않습니까?
아, 냉삼. 그렇지. 저 오돌뼈가 붙어 있어야 맛있는 맛있었어요.
그렇지. 저걸 바삭바삭하게 냉삼은.
지금 땡기네요. So we're having samgyeopsal today. Samgyeopsal. It's your first, but this uh, samgyeopsal is different. It's frozen.
Frozen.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She's gonna help us with grilling the meat. Oh.
어, 그렇지. 콩나물이랑 김치랑.
네.
아, 오, 소시지.
All together.
Yes, all together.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Okay, so pretty much here they have refill. You see? Full refill. <gasps> You want some mushrooms, Mom?
Yes.
Okay. Yeah, and you are the youngest, so get get us some food. 한국 문화. 한국 문화.
아니, 에스토니아도 이런 문화가 있어요?
없어요.
아, 없어요.
아, 어느 정도 없어요. 여기 와서 한국 스타일로 해야죠.
그러네.
I was gonna say I'm gonna do it, but like, now <laughs> you said.
아, 근데 동생이 진짜 착하다.
그러네.
진짜 많아요.
If you want more, I'll get more.
Nope.
This is great.
There you go.
Let me put some over. 와, 근데 맛있을 것 같은데 비주얼 너무 예쁜데?
와, 진짜 아.
잠깐
이게 더 힘들다.
네,
한국이 더 힘드네.
한국이 외국보다 훨씬 힘들어 지금.
와, 지금 세 배로 힘드네. 배가 너무 고프다.
We have to move these a little bit.
저도 저도 먹어보겠습니다. 김치 좋아해요.
Big kimchi.
Um,
아우, 파김치 집었다. 파김치.
와, 먹을 줄 아시네.
먹을 줄 알아.
때문에.
갓김치랑 파김치 집었어. 와우.
어이구, 제대로 먹네.
어떻게 저렇게 알지?
어머머머머. 야, 이거 동생 한국에 너무 빠지는 거 아니야?
맞아요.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집에 가기 싫어요.
오.
새로운 경험인데? It's new experience.
Yes, of course. And if you bite it, not uh, not with one uh, time, but uh,
It then it gets messy.
맞아.
맞아요.
남아, 남아.
아유.
빌트인 해도 된다.
제대로 먹어야
아유, 아유, 잘하시네요.
크게 하셔도 돼요.
네.
What is this?
미리미리 빨리빨리.
What? What is?
아. 그래, 이게 정이지.
네, 이게 정이에요.
어때요? How is it? It's good. 괜찮죠? 옛날에 옛날에
뭐, 삼겹살, 무쌈.
무쌈 맛있지.
네. 쌈장 싹 올려가지고 그냥.
와, 엄마도 먹네. 대단한데.
Is it good?
오.
I got that.
와, 맛있다. 어, 이거.
So this.
Oliver.
아이고,
네, 바로
Oh no.
동시에 동시에 동시에.
이거 얼마나 얼마나 이게 재밌잖아요.
맞아요. 완전 가,
나도 보고 싶다.
Forgot to do the airplane. Oh, nice. Mm. Good.